일류의 노래 심연수. 쉴 새 없이 밀려치는 사나운 물결, 육지의 태가를 깨물어 뜯는 마지막 발악을 그대여 보는가. 북극의 빙원에서 배몽이 울고 극광이 휘황하는 서록에서 북으로 북으로 피난가는 에스키모를 누구의 힘으로 만류할 소냐. 얼부푸는 지축에서 용가름 트는 소리에 지온이 빠질 듯 진동하고 식어드는 양극에서 찬바람이 일어 미원의 잔존을 삼키려 함을 그대여 참으로 알고 있는가. 그대여, 최후의 승리가 승리라면 승리를 못 가질 것 그 무엇이냐. 지열이 식으면 달굴 수 있고 궤도와 지축이 파괴되면 바꿀 수 있으리니 지구성이 우주간에 있을 때까지는 우리의 심혈을 수혈할 수 있고 인류의 역사를 살릴 수 있다.